혀는 매운맛을 못 느낀다고 하던데 매운 것을 먹으면 입안이 얼얼한 것은 왜 그렇죠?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혀에 미뢰라고 하는 작은 돌기가 맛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혀에서 느낄 수 있는 맛은 단맛, 짠맛, 쓴맛이라고 합니다. 그럼 매운맛은 어떻게 느끼는 것일까요? 우리 피부 조직에는 감각수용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감각을 느끼는 신경 조직의 일부인데요. 그 중에 통각점이라고 아픔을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혀도 피부 점막의 일종이기 때문에 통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매운맛은 이 통각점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그럼 피부에서도 같이 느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맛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혀에서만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혀의 미각과 코의 후각이 함께 맛을 느낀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람이 후각이 없다면 지금과 같은 맛을 느낄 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매운맛은 혀의 통각을 느끼는 것과 매운맛에서 나는 특유의 향이 후각을 자극하기 때문에 매운맛이라고 인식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반드시 맛을 보지 않고 냄새만 맡고도 그것이 어떤 맛을 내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 제기 이유, 내용 추가하기. 피부도 매운 건 느낄 수 있다고 보는데요. 고추를 손으로 다듬다 보면 손이 매운 느낌이 드는데요. 이건 뭐죠? 그리고 혀가 느끼는 맛은 4개입니다. 단맛, 짠맛, 쓴맛, 신맛. 문제 제기에 대한 답변아 그렇군요. 제가 답변을 올리다가 신맛을 빠뜨렸네요. 그리고 피부는 매운맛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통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혀나 피부나 통점의 자극을 받아서 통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매운맛이라고 생각이 드는 것은 후각이 같이 협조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같은 통각이라도 피부와 혀가 느끼는 것이 다르지요. 문제제기님 단맛, 짠맛, 쓴맛, 신맛이라고 써놓으셨는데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혀는 어느 부위에서나 단맛, 쓴맛, 짠맛, 신맛을 느낄 수 있으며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지식은 잘못된 것입니다. 관련된 문서를 지금 찾지 못하였으나 확실한 것으로서 간단한 예로 한약을 혀끝에 대보았을 때 쓴맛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제기에 대한 답변 또 문제제기가 들어왔는데요. 당연히 혀에서 느끼는 맛은 어느 맛이든지 전체 혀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혀의 특정한 부분에서 특정한 맛을 더 느끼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른 맛을 못 느낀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위의 것은 문제제기를 하신 님의 문제제기 내용을 그대로 옮긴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제기 내용이 들어왔음을 그대로 알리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껏 문제제기가 들어와서 추가할 내용이 있으면 문제제기 내용을 전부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필요한 부분만 답변해드렸습니다. 문제제기에는 제가 답변한 내용에 대한 오류를 중심으로 해주시면 더 좋은 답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트살나무님의 문제제기 문제제기 이유 내용 추가하기. 인간의 혀가 느낄 수 있는 맛은 5가지입니다. 감칠맛이라는 것이 2000년 1월에 발견되었습니다. 새로운 미각 수용체 발견. 제5의 미각으로 알려진 미각 수용체가 새롭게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미국 시간으로 1월 24일 발표되었다. 이번에 발견된 수용체는 우마미라 불리는 MSG에 대한 미각 수용체라고 하는데, MSG는 아시아 지역에서 음식의 맛을 좋게 하기 위해 널리 사용되는 화학물질로 알려져 있기도 하다. 지금까지 음식의 주요 맛으로 동정된 것은 4가지가 있다. 단맛, 짠맛, 신맛, 쓴맛이 그것인데, 우마미 또한 나머지 4가지 맛과 같이 고유한 미각으로 분류되어야만 하며 다른 맛과 똑같이 중요하다는 주장이 많은 학자들에 의해 꾸준히 제기되어 왔었다. 이번 연구는 미국 마이애미 대학 Univ. of Miami 의과대학의 니루파 초드하리 연구팀이 수행했다. 연구진에 따르면 우리 신체는 글루타민산염에 대해 매우 민감하다고 하는데, 글루타민산염은 육류와 해산식품, 치즈와 같은 단백질성 식품에서 흔히 발견되는 성분이기도 하다. 또한 글루타민산염은 우리 뇌에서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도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다. 우리 신체의 신경 단위 세포에는 글루타민산염을 감지하는 수용체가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다. 이와 같은 수용체들은 일종의 화학적 출입구 역할을 해서 이론적으로는 혀에 존재하는 세포가 식품에 함유된 글루타민산염을 감지하는 데 쓰일 수 있다. 실제로 이와 같은 수용체 가운데 하나인 MGLUR4 단백질이 미뢰에서 발견된다. 그러나 MGLUR4는 글루타민산염에 대해 매우 민감해서 설사 우마미 미각이 존재하더라도 MGLUR4 단백질이 다른 미각을 제대로 감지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경향을 보인다. 또한 MGLUR4 단백질을 차단하는 분자가 우마미 미각 능력을 차단하지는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학술지 네이처 신경과학 최신호의 초드하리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 결과는 왜 이와 같은 현상이 유발되는지 그 원인을 규명한 것이다. 연구진은 어린 쥐로부터 수집한 미뢰를 사용해서 불완전한 상태의 MGLUR4 단백질을 추출했다. 쥐는 사람과 동일한 방식의 글루타민산염 미각 기능을 가진다고 알려져 있다. 이들이 쥐로부터 얻은 MGLUR4 단백질은 우마미 미각을 감지할 수 있지만 뇌세포가 감지하는 효율보다는 기능이 떨어진 것이었다고 한다.
연구진이 수집한 NGLUL4가 MSG를 감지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이 수용체가 글루타민산염에 대한 수용체라는 사실을 의미한다는 것이 이번 연구의 요지라고 연구진은 밝혔다. 우마미는 지난 1908년 동경 제드 도쿄 임페리얼 유니브 의 키쿠나에 이케다에 의해 처음으로 동정된 미각으로 알려져 있다. 문제 제기에 대한 답변 새로운 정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